온타리오주 오타와 외곽 도시에는 한인 가정을 상대로 노골적으로 혐오 발언을 일삼고 계란을 던지는 등의 끔찍한 증오 행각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십일 일 밤 온라인에 유포된 폐쇄회로 동영상엔 이웃인 남녀 한 쌍이 피해 가정을 조롱하는 인종차별적인 비하 발언을 퍼붓습니다. 그러더니 밤이 되자 피해 주택을 향해 계란을 연이어 투척합니다. 이런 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역 주민들에 따르면 커플은 자신이 사용한 콘돔을 피해 가정의 지붕이나 측면에 던졌고 또 항상 창문을 열곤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고함을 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위협과 괴롭힘이 지속되자 경찰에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지만 적극 대응하지 않았다고 주민들은 지적했습니다. 오타와 경찰은 온라인 동영상이 공개되고 네티즌들의 격한 분노가 나온 뒤에서야 뒤늦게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피해 가족의 지인은 한인 가족이 매우 친절하고 상냥한데 이들 남녀가 왜 그러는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며 이들 편에선 자신도 공격당할 수 있어 걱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지인은 자신뿐 아니라 동네 사람들도 비슷하다며 다수가 이 남녀를 대하는데 두려움을 느끼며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역은 오타와 외곽 바르헤븐 신개발단지 메이누스 코트로 아시아계와 젊은 가족들이 많이 거주합니다. 그동안 조용하고 평화로웠는데 이번 일이 터지면서 주민들의 불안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런 혐오 사건은 절대 용납되지 않는다는 지역 의원들은 조사를 위해 당국과 접촉하고 있다며 자녀와 피해 가족들에게 위로를 전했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오타와 증오 편향 범죄 수사국이 맡고 있습니다. 경찰은 인종차별과 기물파손 행위를 조사하고 있다며 아직 수사 초기 단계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오타와 씨티비가 남성과 여성을 만나기 위해 집을 찾아갔는데 창문으로 이들을 쳐다본 여성은 하지만 인터뷰엔 응하지 않았습니다.
식물성 식단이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지만 아무리 식물성이라도 여러 가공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초가공 식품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브라질 연구팀이 영국의 십이만여 명의 식단을 평균 구 년 동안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 결과 과일과 채소, 견과류, 통곡물, 콩류 등 비가공 식물성 식품 섭취를 십 퍼센트 늘리면 심혈관 질병 위험이 낮아졌습니다. 그러나 식물성이라도 초가공 식품인 마가린이나 시판빵, 쿠키를 섭취하면 되레 위험이 높아졌습니다.
연구팀은 광고와 달리 식물성 초가공 식품은 건강하지 않은 선택이라며 동물성이든 식물성이든 초가공 식품은 섭취량을 줄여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초가공 식품이 여러 단계의 가공 과정을 거치면서 영양소 파괴는 물론 화학 물질들이 첨가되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포장되지 않은 신선품이 가장 좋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또 계란과 우유도 비가공식품이며 이외 소금과 허브, 기름, 그리고 가공식품이 들어있지 않은 통조림과 냉동 야채가 가공 과정이 적은 식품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현대인이 하루 섭취하는 전체 열량의 절반은 초가공 식품을 통해 얻고 있습니다. 때문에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방법이며 또한 초가공인지 가공인지 등 가공 방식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전문가는 성분 내역이 짧을수록 더 좋다고 설명합니다. 초가공식품은 일반 가정 요리에 흔히 사용되지 않는 재료를 쓰고 착색제와 인공감미료, 방부제, 인공향료 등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옥수수를 보면 옥수수 캔은 가공식품이고 옥수수 칩이 되면 초가공식품입니다. 한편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란셋 유럽 지역 건강 최근호에 실렸습니다. 연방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렸어도 토론토의 내집 장만은 어려워 보입니다. 토론토의 평균 집값은 지난 일월 백이만 육천칠백삼 달러에서 오월 백십육만 오천육백구십일 달러로 올랐습니다. 이십 퍼센트 다운페이와 이십오 년 상환 기준으로 모기지 상환액은 일월은 팔십이만여 달러, 오월은 구십삼만여 달러입니다. 여기에 기준금리를 적용했습니다. 금리 인하 전 오 년 변동 모기지 이율은 육 점 삼오 퍼센트로 월 상환액은 육천백육십이 달러지만 금리가 내려가면서 육 점 일 퍼센트에 육천이십이 달러로 줄어듭니다. 하지만 올 일월과 비교하면 달라집니다. 일월의 이율은 육 점 칠오 퍼센트로 지금보다 더 높았지만 집값 덕분에 월 상환액은 지금이 오히려 삼백구십오 달러 더 높은 수준입니다. 모기지 대출 기관은 첫 주택 구입자에게 금리 인하는 양날의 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하락한다고 해도 그러는 사이 주택 가치는 또다시 상승하면서 모기지 상환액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토론토는 고금리 상황에서도 더럼이나 할튼, 필 지역과 달리 탄력성을 유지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전문가는 구매자들이 추가 금리 인하와 주기가 빨라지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이번 인하 영향은 미미할 걸로 봤습니다. 그러면서 칠월 그리고 가을에 중은이 또 인하하게 되면 구매자들도 시장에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한편 오늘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캐나다 전국의 주택가치는 지난해 하반기 두 차례 연속 감소한 이후 올 일 분기엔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럼에도 전문가는 고금리와 인플레이션 충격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진 않았다며 여전히 전국의 평균 가구는 매우 취약하고 부채도 역사적으로 최고치에 가깝다고 지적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에토비코 버스 승객들 사이의 말다툼이 흉기극으로 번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후 여섯 시 베리와 파클론 로드 인근의 한 버스 안에서 남성 두 명이 언쟁을 벌이다 서로를 향해 흉기를 휘둘렀으며 이로 인해 두 명 모두 자상을 입었는데 이 중 한 명이 현장에서 병원으로 이송된 뒤 경찰에 구금됐고 두 번째 남성은 현장에서 달아났다가 발견돼 병원으로 이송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두 남성이 서로 아는 사이인지 다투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등에 대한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둘이 싸우는 과정에서 경상을 입은 여성 승객은 현장에서 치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격적인 여행 성수기를 앞두고 캐나다 국경서비스청의 파업은 피했지만 또 다른 파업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피어슨 국제공항 검색 직원 이천팔백여 명에 속한 노조가 지난달 말부터 이달 말까지 사측과 교섭을 벌이는 가운데 임금과 근로조건에 대해 공정하고 공평한 단체 협약이 체결되지 않으면 파업에 돌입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다만 아직 교섭 초기 단계로 구체적인 파업 일자 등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앞서 이천십일 년엔 파업의 일환으로 이들 노조원이 최소한의 작업 수행을 진행하면서 항공편 지연과 취소는 물론 탑승객들은 오랜 시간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 밖에도 에어 캐나다 조종사 노조가 더 나은 임금을 요구하며 협상을 진행하고 있어 올여름 여행 계획에 차질이 빚어질 위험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뉴욕의 명물 버거 체인점 쉑쉑의 캐나다 일 호점이 오늘 온타리오주 토론토 다운타운에서 오픈했습니다. 이튼 센터가 있는 영앤 던다스 광장에 자리를 잡은 쉑쉑 캐나다 일 호점은 오천오백 평방피트 규모로 유명한 쉑쉑 버거와 감자튀김 이외에 Maple Salted Pretzel Shake와 I Heart Butter Tarte Concrete, More S'mores Concrete, Shack Attack Concrete 등 토론토에서만 맛볼 수 있는 디저트 메뉴가 선보이고 또 지역 맥주와 와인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매출의 일부를 식품 구호단체인 세컨드 하베스트 등에 지원할 예정이라고 전한 사측은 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캐나다 전역에 삼십여 개 매장을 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쉑쉑에 이어 미국 샌드위치 체인점인 지미 존스가 곧 캐나다에 상륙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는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캐나다가 미국 정치권과 민간을 상대로 경제 안보를 지키기 위한 전방위 로비전에 나섰습니다. 연방산업부와 무역부 장관, 주미 캐나다 대사는 최근 몇 달간 미국 의원들과 주지사, 지역 기업 대표들과 잇따라 만나 캐나다가 미국의 주요 교역국이고 중국 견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 등을 부각하며 캐나다와의 경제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강력한 보호무역주의를 주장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민관을 상대로 여론 만들기에 주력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앞서 이천십팔 년 나프타를 폐기하고 새로운 자유무역협정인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을 체결한 삼 국이 이천이십육 년이면 협정을 다시 검토하게 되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승리할 경우 또 다른 불확실성을 촉발할 위험성이 큰 만큼 이 협정을 사수하기 위한 적극적인 행보로 풀이되고 있습니다.